이번에는 얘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이렇게 다 bevel을 줬죠. 조그맣게. 여기도 그죠? 얘도 보면 bevel이 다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해보니까 이런 게 약간씩 깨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살짝 살짝 손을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해보니까 얘가 미세하게 bevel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여기 보면 치수가 영영영 이로 돼 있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겨우 이게 bevel이 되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전에 쓰던 방식으로 좀 바꿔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작업해야 좀 눈에 잘 띌 것 같아요. Shift S to Geometry, Shift S to Selected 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놓고 작업하겠습니다. 박스 커터를 켜고 D키 제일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 Make, 알겠죠? 자, 클릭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스페이스바. 그러면 하나가 만들어졌죠? 얘를 이쪽으로 끌고 가겠습니다. 탭, 얘를 이렇게 놓고요. 자, 일단 탭, 엣지, 얘를 한 이 정도로, 얘를 약간 이런 식으로 합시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가고요. 여기는 이렇게 대략 이런 느낌으로 가고요. 탭, Object, 자, 이렇게 해놓고 할게요. 자, 컨트롤 A, All Transform, 탭. 이렇게 두 개의 엣지를 선택하고 컨트롤 B, 휠을 돌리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컨트롤 B, 이렇게 여기도 컨트롤 B, 이렇게 컨트롤 B, 여기는 십사 정도를 줬습니다. 여기도 컨트롤 B, 여기는, 여기는 십팔로 가야겠네. 그리고 여기, 여기 컨트롤 B. 네, 일단 합쳐줄게요. A 사 번 clean up 해주고 일 번 키. 그러면 여기 중복된 게 없겠죠? 그러면 됐고, 두께를 한 이 정도로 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놓고 작업할게요. 탭, 이쪽 엣지 선택하고 요만큼 탭 오직 들어갑니다. 이 chamfer를 만들겠습니다. 탭, 이면, 이면, 컨트롤 B. 이렇게 어떻게 했냐면, 자, 이걸 선택하고 투명 상태에서 I키, 이렇게 한 거죠. 이렇게 놓고 얘를 Shift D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나 복제를 하고요. Q 눌러서 관계를 끊어줍니다.
탭, 이 면을 선택해서 E 키 눌러서 이렇게 뽑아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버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만큼 잘라서 버리고요. 됐죠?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상 Q Smart Apply, 그리고 탭 vertex all 다 선택한 다음에 사 눌러서 clean up을 한번 해주고요. 탭 Object로 돌아갑니다. 자, 탭 vertex 다 선택하고 그 다음에 사 clean up을 한번 해주고요. 탭 이렇게 해서 X Dissolve Edge 이렇게 해줍니다. 탭 Object로 빠져나간 다음에 자, 얘를 이만큼 집어넣고 Q Difference 됐죠? 네, 이렇게 빼는 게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슬래시 Vertex로 바꾸고, 자, 이런 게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요놈은 이쪽으로 합쳐 놓고요. 이렇게, 네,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자, 얘를 선택하고 탭 컨트롤 Alt 키 누르고 여기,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컨트롤 B 이 정도로만 해주고, 네, 팔 정도 줬습니다. 이거를 복사해 놓을게요. 컨트롤 Alt 키 누르고 여기 컨트롤 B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네 개를 선택하고요. 컨트롤 B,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그죠? 나서 탭 이 면을 선택하고요. 이렇게 Shift N 노멀의 Inside Control B 휠을 바깥쪽으로, 아니, 최대한 당겨가지고 chamfer를 이렇게 줍니다. 됐죠? 탭 Object로 돌아오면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 선택하고, 자, Shift S to Geometry, Shift S to Selected, Alt X 이렇게 해주면 좌우가 됐죠. Q 눌러서 Smart Apply. 그러면 이제 얘를 선택하고 얘 선택해서 Alt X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안 맞네요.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 Alt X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서 더 정교하게 하려면 여기 뭐 구멍을 파든지 여기를 잘라내든지 하면 되죠. 우선은 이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미세하게 bevel이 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각이 탁 진 거보다는 미세하게 bevel을 넣어주면 훨씬 더 멋있습니다. Q 눌러서 여기 bevel 있죠. 이걸 Alt 키 누르고 bevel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요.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거를 한 삼십오, 삼십오도 좀 큰 느낌이 있다. 그래서 얘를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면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되죠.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요, 다음 시간은 얘를 만들 겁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이런 디테일이죠. 별거 아닌데 약간 디테일한 느낌이 확 나죠. 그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요거 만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